뭐 하고 있냐?
와, 씨. 와, 씨. 다 살아가지고 큰일 났다. 와.
아니, 손질도 할 줄 몰라서 무슨 깡으로 꽃게를 해본다고?
아, 일단, 일단 다리 안 먹어도 되잖아.
<laughs> 지금 뭐 열심히 꽃게 손질하고 있는 면부장이다. 뭘 잘랐다고? 다리?
어, 다리 다 잘라놨네. 이게 다리 자를 필요가 없는데 굳이 다리를 이렇게 다 잘라놨노.
꽃게 전에 이제 에피타이저.
오, 가리비
아주 가리비 진짜 잘 나오더라.
기네.
삼 킬로그램.
지금도 살아있는 거다 이거. 어, 열린다 야.
어, 다 살았지.
요거는 면부장내 텐트, 요거는 맛끝내 텐트.
나, 나 따라와봐. 여기 한번 서봐. 오빠 잘 나오는지 보게. 오빠 안녕. 안녕.
간혹 보면 면부장이랑 탬버린은 남자 여자 역할이 바뀐 것 같아.
그렇지. 완전 바뀌었지.
<laughs> 망치질 잘하는 여자 탬버린.
난 그냥 누가 전부 다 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야 온나 밥 먹으라 이래가지고 그냥 와서 밥 먹고 그냥 갔으면 좋겠다.
어, 음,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피곤하다. 캠핑은 피곤하다.
진짜.
아, 도겸이? 아, 도겸이도 원래 따라왔어야 되는데 오늘 할아버지 선약이 있어갖고.
유민 할아버지 너무 좋아해.
그래, 아침에 술 넣을 때 술이 깨지더라. 그래서 물어봤다. 술 괜찮냐고.
남편이 뭐라 안 하더라.
어,
아니, 그러니까 내 괜찮냐는 게 아니라 술 괜찮냐고 물어요.
술 괜찮아?
술이 제일 중요하지. 오늘 일용할 양식입니다. 손질된 꽃게들.
요즘 유튜브 보니까 꽃게에다가 뭐 마요네즈 해가지고 되게 맛있게 보이더라고.
응. 음, 네가 만들어주나?
어. 아니 아니 와이프는.
<laughs> 뭔데?
고구마.
고구마?
어.
이거 맞나? 등껍질에 마요네즈 얼마에 뿌린 게 맞나?
맞다, 맞다. 마요네즈 엄청 많이 뿌려야 된다.
맞다, 맞다.
진짜 맞노?
더 뿌려야 된다.
밀푀유 나베입니다. 이마트표. 아니다, 맞나?
어, 이마트 트레이더스.
사장님, 이제 잘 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잘 되는 것 같아요.
다 넣으라고.
모자 쓰고 있으니까 어울리노.
아.
<laughs> 모자 쓰고 있으니까 어울리노. 야, 가리비 씨알 좋네.
어, 여기 가리비 요즘 좋다.
와, 크다.
어, 씨알 진짜 좋네.
아, 지기네, 감성.
너네
응, 지기네.
근데 맥주 안 먹나, 우리?
빨리 굽어봐, 나 다.
맥주 까줄까?
아, 하네, 하네.
야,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데.
괜히, 괜히 했다.
<laughs>
그냥, 그냥 다음 또 고기 구워 먹으려고.
그래.
이제 안 되겠다.
사람들 고기 구워 먹는 이유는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까지 구워야 돼, 이거는?
언제까지 구워야 되냐?
어.
<laughs> 나한테 물어보지 마라. 나도 모른다.
아, 이거 다음에 다음 절대 하면 되겠다.
야, 다리 까딱까딱인다. 건방지게. 하나. 한잔 하시죠.
야, 너네 찌개, 찌개 따로 안 갖고
야.
아.
왔냐? 그거는 랩이다.
어, 육포, 육포. 육포 하나.
어, 나중에, 나중에.
여기 들어가서 이제.
남편이 육포 먹고 싶은데 육포 하나 좀 먹을 수 있는 거 아이가?
아, 근데 시기가 안 좋았다.
<laughs> 느낌상 이제 타고 있는 것 같지 않나?
아니, 여기 끓던데 안 해? 봐봐래, 봐봐래.
어이.
오, 야, 큰일 났다. 내 와이프한테 욕먹겠다.
오, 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주 남았다.
어, 닫아야 될 것 같다.
뭐 좀 기미하고 있거든? 와.
<laughs>
나도 모르게 저거 전골 맛있어서 한 숟가락 더 먹어버렸어.
알았어.
맛있나?
그냥 꽃게구이?
저것도 맛있어.
근데 마요네즈 많이 넣었다며.
많이 넣었다니까. 그러니까 더 넣어야 돼. 더 많이 넣어야 된다.
그러니까 마요네즈 맛은 그렇게 안 나는데?
음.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넣어야 된것 같다.
응.
되게 막 고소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
그럴 바에,
그냥 게맛인데?
나는 저거 기대.
그럴 바에 마요네즈 그냥 따로 찍어 먹는 게 안 낫나? <laughs> 진짜 좀 생긴 거 상그럽긴 한데
아니, 맛은 있다니까.
거기 앉아있어. 엄마가 따줄게.
마요네즈 맛 살짝 난다. 진짜 미약하게 살짝 난다. 근데 니 말대로 꽃게다, 꽃게.
아, 그러니까 꽃게 맛이라니까?
음.
나는 뭐 특별한 거 이런 줄 알았는데.
갬성으로 먹는 거 알겠나?
그러니까.
정신심에 씨발 얼음이 괜찮아.
엄마 김치는 뭐야?
<laughs>
그런 거
누가 계획한 거야 이거?
내가
기획자 누구야? 앞에서 탬버린 궁시렁궁시렁. 야, 난 꽃게보다 요 가리비 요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가리비 치즈 뜨겁겠다.
맛있나?
음. 음. Thank you. 야, 얘나 이게 더 맛있는데.
그거 맛있지.
먹기가 편하다, 이거. 응, 아나 이거 하나 먹어봐라. 가리비다.
와, 엄마, 오오.
오이야, 맥주. 소중한 맥주.
네? 어, 그렇네. 어, 꼬불꼬불하니 맞지?
야, 이 가리비 소스 누가 한 거야, 이거?
이거 오뚜기가.
누가 와이프가,
대기업이 대기업이.
<laughs> 오뚜기가 대기업이.
누가 와이프가 꽃소리가.
먹어봐. 어,
와.
근데 해산물이 먹기는 좀 힘들어도 감성 있고 해, 좋다, 이게.
음.
고기 먹으면 더부룩하다, 이거.
그래서 다음에 또 꽃게 구울 거가, 고기 구울 거가.
어, 난 무조건 고기 가지. 감성 있고 먹어.
한 번만, 한 번만. 자.
자, 한잔하시죠.
수출 더 많이 넣어라.
와, 소스 다 넣어야겠다.
아.
그래.
음. 야, 오늘 다 담당이 하나씩 있네. 어, 니는 굽고, 나는 졸이고, 와이프는 밀피우나비 하고.
아, 거의 막, 어, 생산지 라인이다, 이거.
<laughs>
나도 웬만 웬만한 거는 먹어보고 너무 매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봐.
그래도 그, 그거는 먹잖아.
이것도 뭐 대기업의 마애가.
아,
어떤 거. 어, 고추 된장에 그 버무리가 먹잖아.
어, 맛있네, 밀대.
어, 제일 편하다.
야, 오뚜기 좀 더 만들어 봐봐.
어, 오뚜기? 어, 오케이, 오케이.
일명
아, 오뚜기 아니고 백설이었네, 백설. 대기업 백설이었네.
백설이.
치워라.
그거 있다. 동굴
혹시 떡, 떡 없지?
아, 있어.
인절미 이런 거.
없다.
응.
떡 찾고 있노. <laughs>
아, 긴장해야지, 그럼 이렇게.
야!
<laughs>
됐나?
가리비 얼마 남았지?
가리비 지금 한 스무, 스무 개?
음, 대기업이 다 떨어졌다.
어디?
야, 대기업 다 떨어졌는데.
아, 그럼, 그러면 여기다가 나는 솔직히 이거 다 떨어지면 그냥, 그냥 한 번만 볶아줘.
대기업이 다 떨어졌다. <laughs> 어. 음.
버터 있다 이가. 그냥 버터 넣어가지고 한 번만 그냥, 그냥 순수 오리지널 빵으로 먹자.
버터로. 내 탬버린은 버, 대기업을 좋아하는데.
아, 대기업 그럼 딱 주라. 어디까지 합사줄 건데, 속상해가.
<laughs>
고구마.
고구마. 아유, 내가 따놓고 올게.
간식 먹을 배만 남았어.
어, 고구마 있어, 고구마.
어, 그래.
응, 도도. 어째 사람이 하나만 줄 수 있겠냐. 됐어. 고구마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아이, 뭐 손이 또.
저 양반이 어디에 사니?
<laughs> 지금 면부장 배고픈갑다. <laughs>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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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요, 면 가져왔다. 아, 보셨죠? 캠핑이 이렇게 피곤한 겁니다. 옳지 않다.
엄마 다 먹고.
연인, 연인들끼리 둘이서 하면 얼마나 좋아.
맞아, 먹어야
<laughs> 나도 배고프다. 이 면 좀 먹어보자.
어, 맛있더라.
야, 칼국수면 하나 더 그거 삶을까? 여기.
더 먹고 가, 칼국수.
김치 있다, 김치 보래.
아, 난 별로 일, 일 없다.
어, 나도 됐다.
이건 김치 있다, 김치 보래. 이건 저 서로텔 김치라 맛있더라.
음.
정말 잘 먹네.
역시 배고플 때 먹으면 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자.
진짜 굽는다 고생한다.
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정말 힘드네.
어. 아, 여기 위에 치즈랑 양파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
그렇지, 그렇지.
뭐 이거 가리비 더 줄까?
먹고 있다.
먹고 있다, 요즘.
너 먹어.
너무 된다.
아, 대기업 좀 남았.
음, 이거 우리 먹자.
근데 너, 너무 많이 먹으면 너무 이쁘다, 야. 이모는 많이 먹는, 잘 먹는 친구 좋아해.
아, 잘 먹는 게 훨씬 이쁘지.
어, 미안하다.
이거는 다 버렸어.
나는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아.
미안합니다.
<laughs>
여기 이제 오리지널 이제 청사포 스타일.
청사포 스타일. 초장 들어가나요?
아우, 들어가죠. 도시락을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왔대?
누군가 먹을 것 같아서.
다섯 개 챙겼어.
여기는 지금 꽃게탕 제조 중이긴 한데 사실 제일 맛있는 건 또 다른 대기업 도시락 아이가?
예.
아니, 아까 탬버린 고구마 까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
음.
진짜 맛있더라.
어, 너무, 너무 태웠다.
아니다, 속살이 예살, 예술이더라.
어, 속살은 예살인데.
예살이고 예술. 와, 고구마 이거지.
이제 가리비랑은 이제 또 소주거든, 사실은.
음,
음.
좋네 이거.
좋네. 그러니까 이게 아사히 드라이 캔이 좋다니까. 이렇게.
응.
맞다, 배가 부르다.
어, 짜라네.
달라고. <laughs>
됐어.
빨리 다 먹었어?
응. 아이,
자. 응.
한잔하시죠.
어. 야, 미안하다.
왜 맵나?
맛이 뒤죽박죽이다.
다 빼봐.
별로다. 아.
일단 다 빼봐. 다 빼서.
네 개 남았.
묘한데.
묘한, 진짜 묘한 맛.
<laughs>
무슨 맛인데, 이거?
너네.
야, 이거는 매운 것도 아니고 단 것도 아니고.
이거 무슨 맛인데, 이거?
이게 양념이 잘
아, 완전 실패했어요.
조접스럽구나.
근데 안주로 먹을만 합니다.
이게 버터랑 초고추장 만나니까 지 마음대로 변해보네.
음. <laughs>
아, 뭐 짜증나. 아, 내가 찾는 그 맛이 아니었어.
당황스러운 맛이다, 야.
여보, 고구마 먹어. 고구마 진짜 맛있어.
아. 고구마.
어, 고구마 그냥 그거 파서 먹어.
어,
응, 아나, 고구마 물래.
고구마 진짜 달달하게 맛있다.
야, 근데 엄청 탔긴 탔다.
나 맛있다, 근데.
야, 꽃게.
와, 고구마 개꿀맛.
와, 진짜 개꿀맛. 철시장 오프닝하고 마지막에는
이모한테 과자 어디 있어요?
음.
물어봐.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개꿀거든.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지금 뭐 정신이 없네. 아이.
아니, 여기, 여기다 버리면, 여기다 버리면.
자, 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자, 여기.
캠핑장을 딱 이렇게 왔는데, 어, 이게 이런 감성을 좀 날 것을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킨 거잖아.
왔는데. 음, 음.
나는 영상 되게 잘 나왔다 생각하거든, 이런 거는.
열심히 편집해볼게.
아, 열심히 편집해야지. 무조건 모자이크 딱 잘해주고. 자, 여러분들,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아, 연말이 이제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음.
연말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좀 잘하시기 바랍니다.
음. 에이.